안녕하십니까. 오늘부터 다시 어, 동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. 어, 오늘 한 두 달 만에 이제 처음 영상을 올리는데, 어, 당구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면서부터 어, 반밀어치기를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수구로 이 삼십 포인트를 쳐서 다이아몬드 시스템으로 오십에서 이십 빼면은 삼십. 그래서 내 수구를 두 시에서 세 시 사이를 주고 쭉 밀어서 공이 와서 맞을 때까지 가만히 있는다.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네모 박스 일 구역에다가 공 네 개를 한번 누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여기까지 빼서 큐를 이렇게 멀리 밀어서 저기서부터 일 구역까지 공이 와가지고 섰다. 그러면 그때 일어나시는 거예요. 근데 큐를 보시면 팔하고 큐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다. 두 번째, 똑같은 방법으로 쳐주시는 거예요. 삼십을 향해서 빼서 큐를 내가 이렇게 멀리 민다. 때린다가 아니라 민다. 네. 지금은 아까 첫 번째 공보다 조금 세게 오죠. 근데 이제 키스가 나니까 요 네모 박스 일 구역에 그대로 있죠. 자, 세 번째. 똑같은 방법으로 쭉 밀죠. 예, 말하고 치니까 조금 셌네요. 근데 또 키스가 나서 많이 도망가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. 그쵸? 마지막 네 번째. 여기까지 빼서 큐를 쭉 밀어서 가만히 있다가 공이 일 구역에 와서 멈출 때까지 그 다음에 일어난다. 자, 이렇게 몸을 푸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어, 여기를 열두 시를 쳐갖고 공이 네 개니까 네 번을 치셔갖고 요 네모 박스에다가 놓으시고 한 시로 또 쳐서 여기다 놓는다고 생각하면서 연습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까지만 설령 여기 안 온다 하더라도 자꾸 자꾸 그렇게 하시면 어, 제 유튜브나 다른 유튜브를 보실 때 몇 시를 치세요. 그러면 바로바로 내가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스트로크 연습도 되고. 자, 요렇게 하루에 삼십 분 정도만 꼭 몸을 풀면서 그 다음부터 밀어치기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오늘 거반 두 달 만에 이제 처음으로 밀어치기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까 합니다. 자, 살짝 분필로 표시 좀 해놓고 하겠습니다. 자, 아, 너무 오래간만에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. 밀어치기부터 하는 이유는, 어, 일반 분들이 밀어치기를 잘 못하신다고 해가지고, 어, 시작을 이렇게 쭉 밀어서 다이아몬드 시스템으로 맞추는 거하고 공 네 번을 쳐서 요 일구에다가 연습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밀어치기가 더 편하게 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보세요. 자, 수구 일 적고 이 적고. 근데, 어, 느낌상 반 밀어치기를 칠 거예요. 근데 제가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은 절대 반을 못 친다. 조금 더 두껍게 칠 수도 있고 조금 더 얇게 칠 수도 있고. 그래서 그렇게 좀 이쁘게 봐주시고. 자, 내 수구로 일 적구를 백 퍼센트 치려고 했더니 어디 갔냐 봤더니 거반요 이십 근처로 가고 있네요. 그럼 얇게 치면 일로 가겠죠. 예. 이게 백 퍼센트고 이게 가장 얇은 두께고, 그럼 거기 절반이면 이쯤 가겠네요. 예. 그러면 저 두 번째 공을 맞추기 위해서는 당점을 알아야 되죠. 상단, 중상단, 중단, 중하단, 하단. 지금 공은 옆으로 좀 퍼져야 되기 때문에 상단보다는 중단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홉 시 쓰리 팁에, 예, 아홉 시 쓰리 팁에 이렇게 밀어서 치는 건데 큐가 안 나갔잖아요. 자, 그러면 생각 없이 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몸 푸신 거 쭉쭉 밀어서 치는 거 보셨죠? 어, 그런 느낌만 갖고 치시면 돼요. 자, 보세요.
자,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다시 큐를 내가 밀어서 이렇게 뚫고 들어갔을 때 이적구도 마치고 일적구도 어느 정도 저 안에 다음 공을 좀 편하게 칠 수 있는 공이 만들어진다. 또 보세요. 절반 두께 아홉 시 큐를 조금 이렇게 뚫고 들어간다. 음, 그래서 다음 공을 편하게 칠 수 있게끔 또 흔히 말하는 약간의 모아치게 된다. 자, 이렇게 연습을 많이 했을 때 밀어치기가 좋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조금 잘못된 예를 한번 보여드리면, 이렇게 쳐야지 좋은 공인데, 어, 점수가 약하신 분들은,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십니다. 어떻게 해요? 얇은 두께, 뭐 한 사분의 일, 오분의 일 정도로 무회전 또는 우측을 주고 이렇게 칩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이제 잘못된 예죠. 어, 맞을 순 있지만 다음 공이 정말 정말 힘들게 칠 수밖에 없어요. 맞히지도 못할 것 같고요. 음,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? 음. 그래서 당구는 항상 생각하는 당구를 꼭 하셔야 됩니다. 생각을 언제 하느냐? 초크를 칠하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백 퍼센트 치면 어디쯤 가나? 그런 거 따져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적구를 맞추려면은 두께도 빼야 되니까 그럼 어느 정도를 빼야 되는가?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한 게 느낌상 반밀어치기로 아홉 시를 주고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 절반, 그리고 큐가 공을 좀 뚫고 나가는 그런 느낌으로 쳤을 때 한해서 어느 정도 다음 공이 조금 보정이 된다. 네. 자, 그러면 여기서 반만 이만큼 더 갔어요. 어. 그러면 이제 반 밀어치기가 될 수 없겠죠? 네. 그러면 조금만 더 두꺼운 두께. 자, 한번 보세요. 이번엔 상단을 주고 내가 조금 더 이렇게 쭉 밀어서 쳐볼게요. 음.
여기서의 약간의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, 공은 덜 이쁩니다. 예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, 음, 삼분의 이 두께, 근 한 칠십 퍼센트로 밀어치기를 해서 모아치기 할 수 있는 배치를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